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.
팬데믹 때 문을 닫아놨던 동네 일주일마다 하던 동네 시장이 이제 문을 여니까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 사람 구경한다고 정신이 없습니다. 2단계로 내려가면서부터 그래도 이제 바깥 출입을 안 하던 사람들이 오늘은 바깥 출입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다들 여기저기서 이제 시간을 보내면서 뭐 음식 사는 것보다는 다들 이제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신기해하고 다들 뭐 사람 구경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. 저도 오늘 나가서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사람 구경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. 간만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가끔 저녁에 이제 혼자 이제 공원 나가면 사람들도 없고 휑했는데 오늘만은 사람들이 벅적벅적 오래간만에 보는 광경입니다. 대부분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동네 사람들인데 평상시에는 이제 바깥 출입을 안 하다가 아침 7시부터 오후 2시까지 하는 이 시간대 사람들이 이제 몰려서 나와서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, 뭐 제일 뭐 구경하는 거는 사람 구경을 간만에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상당히 이제 기분이 좀 업이 됩니다. 늘 이런 광경을 팬데믹 전에는 익숙하던 광경인데 오늘은 되게 생소하고 그랬습니다. 빨리 뭐 이런 모습 자체가 일상이 돼야 되는데 <laughs> 경찰도 이제 신기했는지 사람들 이렇게 많이 모인 장소가 신기했는지 영상으로 남기기도 하고 사진도 찍고 하는 모습이 좀 정말 이제 이곳에서 이런 모습을 보기가 참 쉽지 않았는데, 요 근래에 이제 레벨 2로 내려가면서 이런 광경을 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영상을 찍는 게 대부분 집 주위에서 영상을 찍는데 보면 늘 이래 같은 장소에 사람들도 없고 휑한데 오늘은 영상이 꽉 찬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출연하고 사람들 모습을 이렇게 많이 볼 수 있어서 간만에 기분 좋게 영상 한번 찍어 올립니다. 여보세요? 니는 어딘데? 나는 공원 안에. 그래, 안에. 나도 안에 들어왔는데. 그래? 걸어갈게.